자, 다음 문제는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연상해서 그 그래프에서 식을 바로 끌어내서 해답을 얻어내는 그러한 문제를 풀 거예요. 자, 부정적분과 정적분. 자, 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함수 fx의 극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고 주어진 조건은 두 개예요. 첫 번째, f 3-x는 f 3 플러스 x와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서 이것은 뭐야? X는 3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것은 모두 알죠? X는 3에 대해 대칭이다. 그 다음에 나를 보니까 x는 0에서 극소값 3을 갖는다. 즉 0,3이라는 요 점이 극소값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4차 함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최고차의 계수는 1이고. 자, 그런데 이 4차 함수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 형태의 문제야. 그러면 우리가 머릿속으로 4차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어야 되겠죠? 4차 함수. 그럼 이렇게 되는 그래프, 여기서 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 여기서 바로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래프, 이렇게 바로 이렇게 4차 함수, 이렇게 네 가지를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낸 다음에, 그럼 여기서는 지금 자, 기울기가 제로인 상태가 각각 이렇게 한 점 여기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서 기울기 제로 아니고요. 여기 하나 있지. 기울기 제로인 상태의 접점에서 이렇게 이러한 상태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 경우는 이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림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바로 여러분이 풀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이렇게 돼서 아, 이러한 상태예요. 그런데 x는 3에 대해 대칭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점점 좁혀 들어가는 거예요. X는 여기가 3이란 얘기지. X는 3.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극대값을 가지니까 아, 결론은 F3이 얼마니? 아, 요것이구나 라는 걸 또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나에서 새로운 조건을 찾아냅시다. 그럼 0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극소값이라는 것은 여기와 여기를 말하는 건데 둘 중에 x는 0이라 그랬죠? 그럼 0이니까 여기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0이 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3에 대해 대칭이니까 요 간격과 요 간격이 같으니까 여기는 뚜루루 6이 될 수밖에 없어요. 즉 fx는 이러한 형태를 갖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x는 0에서 극소값 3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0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 y값이 3이라는 거까지 우리가 추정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fx를 이 그림을 보고 단박에 식을 세우면 되는데 요거를 하기 전에 다음 설명을 드리면 요 식을 세우는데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다음 문제로 다음 예를 한번 같이 봐요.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2차 함수가 있죠. 만약에 여기서 여기가 6에서 만약에 접한다고 칩시다. 그럼 우리 어떻게 돼? 이거 x-6의 제곱이라고 하죠. 요거 2차 함수 최고차가 1인 경우예요. 1인 경우. 왜? 문제도 최고차 수가 1이니까. 그럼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이것이 만약에 이것이 x, y축으로 만약에 3만큼 평행이동수, 이게 y축으로 3만큼 올라갔고 여기가 6이다. 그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예요? 꼭지점이 6,3이네. 그러니까 x-6의 제곱 더하기 3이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매우 쉬운 거잖아. 간단하잖아. 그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듯이 지금 보시면 자, 위의 문제의 4차 함수에서 똑같아요. 만약에 여기가 y는 3이란 얘기인데 이것이 y는 3이 아니라 자, 이 그래프를 따로 그려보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그냥 x축이야. x축, y가 0인 x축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만약에 6이라면 이거 우리 어떻게 세워? 4차 함수인데 0에서 중근, 6에서 중근이고 4차 함수의 계수가 1인 그러한 거니까 중근이니까 f는 x제곱에 x-6의 제곱인 이러한 4차 함수이구나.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방금 요 문제를 쭉 이렇게 올라가 봐요. 올라가 보니까 여기가 뭐예요? 자, 여기가 y는 3이야. 즉 y축으로 3만큼 올라간 거지. 지금 이렇게 y는 3만큼 올라간 상태예요. 자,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냐? 이렇게 하면은 자, 바로 y는 1, 최고차의 계수 1이니까 0에서 중근, 6에서 접해, y는 3에서 말입니다. 접하니까 x-6의 제곱에서 3만큼 올라간 형태예요 라고 하면은 이 fx는 구한 거 마무리가 된 거예요. 끝. 자, fx를 여기서 다 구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요 그래프 2차 함수일 때 어떻게 변하는지, 4차 함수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요 연계만 바로 기본 개념만 이해한다면 요거를 딱 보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이 문제는 마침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최고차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여기 1이기 때문에 바로 세울 수 있는 거였어요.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인지 주어져 있지 않으면 k라고 놓고 푸는 또 다른 어려운 문제가 됐겠지. 자, 이런 상태에서 fx에서 f3은 얼마니? 라고 문제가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3, 3은 9에다가 3 집어넣으면 또 3, 3은 9에다가 3, 8, 9, 9, 81, 84, 84가 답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크게 봤을 때 여러분이 문제를 통찰력 있게 봐서 이 네 가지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중에서 극대값, 극소값을 가지니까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는 3에 대해 대칭이고 그 다음에 0에서 극소값을 갖고 즉 여기 이만큼 간격이 같으니까 여기가 6이고 그런 상태에서 이게 3만큼 끌어올려졌으니까 0에서 6에서 접하고 3만큼 끌어올려졌어 라고 해서 fx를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 요거만 딱딱딱 여러분 연습하면은 이러한 유형의 문제는 여러분이 바로 식을 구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함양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이 제발 수능에 이런 유형이 반드시 나와서 운 좋게 잘 맞추길 바라고 5번 정도 풀어야 실제 수능에 나왔을 때 아, 이 문제가 그 문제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억의 끈이 이어지는 거예요. 6번 이상 풀어야지 이 문제가 그 문제인지 알아야 풀 거 아니야. 근데 그 문제인지 알면은 바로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5번 이상 풀어서 이러한 유형의 문제가 요번 연도에 꼭 나와서 여러분이 이 어려운 문제를 잘 맞추는 학생이 되길 바래요.